안녕하세요. 난전필종입니다. 유월달이면은 인전 햇감자하고 한 양파가 이제 나올 때잖아요. 수확할 때잖아요. 가지고 이제 농사 지어서 이제 수확한 햇, 감자가 있어가지고 햇감자로 이용해가지고 감자 옹심이를 한번 해서 점심에 한번 먹어보려고 유튜브를 켜봤습니다. 우선 이게 감자를 네 개를 이거를 이제 갈아가지고 물기를 이제 짠 겁니다. 요다가 이제 전분 한 숟가락 하고 이제 소금을 조금 이렇게 넣습니다. 소금 한, 한 스푼 정도. 왜 소금을 넣냐면은 소금을 넣으면은 이제 색깔이 조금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색깔이 좀 오래 좀 이렇게 놔둬도. 그리고 이제 전분은 또 왜 넣느냐면은 이제 이렇게 먹었을 때 이제 쫄깃함을 더하기 위해서 이제 <clears throat> 전분을 넣습니다. 요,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짜가지고 전분 한 스푼하고 이제 소금을 이제 넣은 겁니다. 감자 양은 네 개입니다. 그런 다음에 우선 감자 용심이 하려면은 육수를 내야 됩니다. 아니, 멸치 육수를 낼 겁니다. 이거, 이거 이제 끓을 때까지는 이제 야채를 다지고 요거를 이제, 이제 새알처럼 동그랗게 비, 비빌 겁니다. 우선 가스불을 켜겠습니다. 우선 이제 옹심이에 이제 들어갈 야채를 이제 썰겠습니다. 호박입니다. 호박. 요거는 남, 허구선 남으면은 나중에 이제 잔치국수 할 때 이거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잔치국수 할 때 써먹으면 됩니다. 양이 많다 싶으면은 나중에 이제 잔치국수 할 때 이거를 볶아가지고 위에 고명으로 넣으면 됩니다. 당, 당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또 여기에다가 좀 이렇게 새알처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이렇게 옹심이가 이제 조금 이렇게 씹히는 맛을 느낀 다음에는 여기다 이제 양파나 이제 당근을 이렇게 다져가지고 넣어두면은 먹었을 때 이제 조금 야채 씹, 야채가 이제 씹히는 맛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씹히는 맛이 좀 싫다 그러면은 그냥 감자만 해도 됩니다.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야채가 이제 씹히는 맛을 좋아하면은 양파나 다, 당근을 다져가지고 좀 넣으시면 됩니다.
야채를 이렇게 볶아서 해도 됩니다. 볶아서 하면은 조금 이렇게 깊은 맛이 좀 더 하긴 더 합니다. 근데 이제 볶지 않고 그냥 끓은 데에다 그냥 넣겠습니다. 살짝 그냥 데치겠습니다, 저는.
청양고추도 조금 썰어서 넣겠습니다. 좀 매콤하게 좀 하려면 청양고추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감자 옹심이를 동그랗게 이제 만들겠습니다. 새알처럼. 약간 저는 조금 질게 했습니다. 좀 되면은 조금 쫀득함이 좀 덜할 것 같아서 약간 좀 이렇게 생각보다 좀 질게 했습니다. 멸치, 멸치 이렇게 육수 낼 때는 너무 오래, 오래 구면은 멸치에서 비린내 좀 납니다. 되도록이면 이렇게 꺼내는 게 좋습니다. 물어놨으면은. 그리고 또 여기서 또 뭐냐면은 간을 밸 때 간장을 넣으면은 색깔이 좀 검어졌습니다. 그거 실, 싫으면은 소금으로 간해도 됩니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호박 야채도 넣고 고추도 넣겠습니다. 남은 거는 잔치국수 해 먹을 때 쓰면 됩니다. 너무 많이 썰어서 좀 치우겠습니다. 간을 봐야 되니까 약간 싱거운 것 같은데.
조금 검은 거가 싫으면은 이렇게 간장을 넣으면은 조금 시커머집니다. 근데 검은 거를 싫, 싫다 하면은 소금으로 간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간장으로 간을 했습니다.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다, 다 끓어서 한번 퍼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옹심이하고 제가 만든 오이지, 시골에서 농사지은 오이 갖다 만든 오이지입니다. 오이김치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 이게 시골에서 직접 농사지은 감자로 이서 그런지 더 쫀득쫀득하고 더 맛있습니다. 아, 나가서 뭘 먹을, 사 먹으려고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 먹겠습니다. 시골에서 농사진 거 갖고 이제 이용해가지고 먹는데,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얼큰하고 괜찮습니다. 어우, 아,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그냥 집에 있는 것 갖다 간단히 해서 먹으면은 뭐 저렴하고 돈, 돈 들어갈 일 없고. 이 오이도 농사진 거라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맛. 여기서 다, 다 야, 야채들은 거의 다 시골에서 다 농사진 건다. 부추나 오이나 고춧가루나 뭐 감자나 당근, 뭐 호박.
너무 얼큰하는 게 기침 나와. 옹심이는 처음 해본 겁니다. 그냥 유튜브에서 이렇게 검색해보고 그런 검색창에서 어떻게 하는 거 이렇게 보고서 그냥 따라한 겁니다. 그냥 오늘 처음 그 감, 감자 옹심이로 그냥 해본 겁니다. 근데 처음 치고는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 맛있고 다음에도 또 해먹어요.
<coughs> 어우, 너무나 뜨거워가지고. 아, 술 먹고 해장하면은 딱 이게. 그 국수 뭐지? 옹심이 하고선 국물이 남아있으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칼국수 면 있어서면은 면 삶아가지고 넣어도 맛있을 맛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아, 이렇게 집에서 농사지은 햇감자를 이용해 가지고 감자옹심을 해도 점심에 한번 먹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